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혜입니다. 네, 제가 어, 반올림 피자샵의 피자자키로, 그러니까 전속 유튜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같이 일하는 소윤이와 함께 여기 수원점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홍보 좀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일상 브이로그를 하고 있는 소소한 소윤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여기서 가쁜 소윤 채널.
아, 귀여워. <laughs> 우리 피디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피자자키를 이끌고 있는 멋진 피디입니다.
우후!
더 이상의 자기소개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올림 피자샵의 피자자키 김혜
소윤입니다. 와!
아, 이거를 맨날 해도 어색해.
저희가 오늘 어떻게 모이게 됐죠?
자, 내가 물어봐야 되는데?
뭐지?
내가 물어봐야 된다고 너한테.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왔어, 왔어, 왔어.
아, 배고파.
후, 대박.
이건 근데 몬스터피자 아닌가요?
빙고 몬스터 피자. 봐봐. 짜잔.
이거를
<laughs> 맛있겠죠, 여러분?
짠! 이거 진짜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정말 크죠? 오! 진짜 뜨겁다.
소연이 얼굴만 해요, 지금 크기가.
아, 맛있어!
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 공지를 이제 해드리기에 앞서서 저희가 직접 십오 분 안에 이걸 다 먹을 수 있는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아, 자, 타이머를 일단은 이제 맞춰놨고요. 십오 분에 시작함과 동시에 먹겠습니다.
뭘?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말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십오 분 동안 먹어야 돼.
음, 음.
그거 알아? 음료수나 이거를 먹지 않아야 더 나.
그러니까.
우리 그리고 이걸 다 먹어야 되잖아, 십오 분 동안.
음.
나 입이 작아가지고. 나 진짜 전체적으로 먹는 거거든?
마지막.
조그마한 거잖아.
아니에요. 여긴 조그만 게 없습니다. <laughs> 아.
와!
두 번째 거.
네 얼굴보다 커.
<laughs> 두 번째 거. 음.
은근슬쩍 버리지 말라고. 양 줄이지 말라고.
어. <laughs>
옆에서 엄청 열심히 씹는 거 들리지?
네. <laughs>
와, 중간에 이 피클 하나가
완전 입맛이 확 바꿔주죠.
와, 대박. 아, 여기 피클은 여러분 직접 만드시는 수제 피클입니다. 아!
너무 크고요.
와!
와,
그리고 여기 치즈 두께가 미쳤어요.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아니구나, 오 분, 오 분 남았네.
오 분 남은 거예요.
오 분 남았네. 이건 오반데. 잠깐만, 물 마실 시간도 없다. 어머, 타이머가 음, 타이머는 이어지고 있었는데 녹화가 중간에 꺼졌었어요.
꺼졌어요? 음.
하지만 지금 사 분 사십육 초가 남았습니다.
같이 나눠 먹을까요?
<laughs> 나 살려줘. 맘 편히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많이 많이. 누가 십오 분이라고 해가지고.
누구지? 누구야? 나와, 다 나와. <laughs>
피자 크기에 놀라고 토핑에 놀라고. 토핑이 너무 많아.
아니, 치즈 두께가, 포테이토 피자 진짜 치즈 두께가 대박입니다.
오, 피, 피자 도만한 그 두께가 피자, 치즈야 진짜.
아니, 그쵸? 진짜. 저희는 여유롭게 피자를 즐기기로 했습니다. <laughs>
힘들게 잘 싸웠다.
좀, 나 좀 잘 먹는다 이런 분이 계신다면 진짜 이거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반올림 피자샵 최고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여섯 조각 먹었다고요?
끝!
벌써 벌써?
Finished! 네, 그렇게 저희는 못 먹었습니다.
나 진짜 힘들어. <laughs> 그거 알아요, 언니? 진짜 배부르면 못 움직이겠는
말도 하기 싫어. 어. 와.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
오늘 바지 자크 안 잠길 것 같은데, 나. 맛있게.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이 보신 바와 같이 저희가 피자 먹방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그거를 홍보하기 위해 찍었는데요. 못 먹었어요.
배불러. <laughs>
십오 분 안에 이 몬스터 피자 한 판을 다 먹는 건 엄청난 무리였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공지를 따로 하려고 해요. 여러분, 십오 분 동안 이 몬스터 피자 한 판을 나는 다 먹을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어, 이거 먹는 장면을 이제 개인 에스엔에스에다가 찍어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음.
자체 심의를 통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을 하나, 한해서
어, 따로 이제 모아가지고 그분들과 어, 결승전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일 등이 에어팟이에요.
에어팟이요.
에어팟이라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알겠죠?
네.
파이팅!
파이팅!
<laughs>
안녕히 계세요. 반가웠습니다. <laughs> 안녕.